오늘 제가 이렇게 강연을 여러분들 앞에서 감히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그냥 옆집 동네 아저씨, 삼촌 이런 사람이 이야기한다고 좀 나지막하게 얘기할 테니까 그렇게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과연 그런 궁금증을 가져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I feel that there is nothing more artistic than to love people이란 말이 있어요. 이게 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만큼 더욱 진실된 예술은 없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이슨이 된 것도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이슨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으로 준비해봤는데 참 어색하네요. <laughs> Color Your Life라는 주제로 오늘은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뭐 발음을 꼬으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외국생활 한 이야기도 나오니까 그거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현재 대학생이에요. 지금 현재 대학생으로 활동하고 있고 뭐 말씀드리자면 교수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활동? 교수로도 <laughs> 재직 중이고요. 그 다음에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고 프리랜서, 그 다음에 다른 계획서 작업, 기획서 같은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실업계 출신이에요. 실업계 고등학교를 나와서 사백팔십육 명 중에 사백팔십 등까지 해봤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때 수능을 현역 때는 안 보고 특별 전형으로 해서 꾸역꾸역 한 지방에 있는 대학교를 들어가게 됐는데 그게 바로 패션 디자인과였어요. 패션 디자인과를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한 학기 다니다 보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내가 옷을 과-, 정말 좋아하고 재밌어 하지만 이걸 업으로서 삼기에는 그러기엔 내가 너무 부족하구나라는 사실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 자퇴 신청서를 냈어요, 저는. 저 원래 대전에 있었는데 대전에 있는 짐을 가지고 천안으로, 저는 원래 집이 천안이에요. 그래서 천안으로 갔더니 저희 어머니 거의 쓰러지실 뻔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할 때 똑같이 말씀드렸거든요. 저는 제가 재밌는 일을 하고 싶지 굳이 어떤 돈을 벌려고 이런 일을 하고 싶진 않아요라는 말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저는 다시 스무 살에 고, 고졸인 신분으로 돌아간 거예요. 우리 사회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고졸이라는 그런 차가운 시선이라든지 그런 게 분명히 존재하는 거는 암묵적으로 존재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난 이제 뭐 하면서 살까라는 게 가장 큰 화두였던 것 같아요. 제 인생에. 어떻게 하면 재밌는 삶을 살까? 내가 과연 어떤 삶을 살까라는 물음으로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저희 부모님 이야기인데 저희 부모님이 어머니랑 아버지랑 사이가 그렇게 썩 좋으신 편은 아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뭐 나고 자랐으니까 두 분이 안 맞으실 수 있었지만은 서로 성격이 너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어느 날 크게 한번 싸우시고 저희 누나랑 저를 앉혀놓고 엄마 이혼할 거야 라는 말 딱 하시더라고요. 그때 너무 복잡했어요, 심경이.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결론은 뭐 물론 잘 살고 계시지만 그때 제 스무 살 정도에 굉장히 큰 이슈였던 것 같아요, 이 문제 자체가. 그래서 이제 이 일을 계기로 조금 부모님한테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독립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저 부모님한테 물질적인 도움 역시도 끊고 싶어서 아르바이트를 백화점에서 신발도 팔아봤고 옷도 팔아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돈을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신감도 붙기도 하고 이제 부모님한테 어떻게 보면 물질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한 십이월 달쯤이었는데 어떤 외국인이랑 어떤 분 통역사분이 오셔가지고 저 영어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못 알아듣는다는 게 너무 자존심이 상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한번 외국어도 한번 도전해보자 싶어서 배낭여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때 단돈 백만 원 가지고 배낭여행을 한번 가보자 했어요. 부모님의 도움 없이. 그래서 티켓팅도 끊고 그 다음에 비자도 받, 발급 받아야 되는 나라에서는 발급 받았고 해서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스물한 살 전에 대, 어, 제가 태국에서 라오스, 그 다음에 미얀마, 베트남, 캄보디아, 다시 태국까지 어, 사십 일간의 여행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딱 나갔을 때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모님 실업계 고등학교 들어갔다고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사실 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그걸 바라지 않으셨는데 어 그래서 뭐 그런 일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대학교를 자퇴를 하고 그런 일들이라든지 그런 게 사실은 내 인생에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는 게 참 와닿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너무 안일하게 살았구나. 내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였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됐어요. 그러다 사십 일 여행 끝날 때쯤 뭐가 나온 줄 아세요? 영장 나왔어요. 영장. 영장이 나왔다는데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해가지고 영장 그 받은 상태에서 바로 이제 한국에 입, 입국해서 머리 깎은 다음에 바로 들어갔어요. 그때 들었던 생각 말, 생각들이 여행을 한번 했으니까 여행 말고 그들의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어떤 삶이 사-, 과연 존재할까? 그래서 군대에 들어가서 월급 카드를 부러뜨렸어요. 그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월급 카드를 부러뜨리고 그 돈을 모으고 배운 질이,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다시 백화점 아르바이트도 해서 약 천만 원가량 만들어서 호주로 무작정 떠나게 됐습니다. 전역하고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의 지원 없이 오롯이 제 힘으로 호주로 무작정 떠났어요. 처음에는 영어도 배우고 돈, 뭐 돈은 못 벌지만 학생 비자 신분으로 뭐 처음에는 공부도 하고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하다가 어느 순간 갖고 있던 천만 원이 사라지게 됐어요.
그때 비행기표도 사실 편도로 끊었어요. 저는 돈을 세이빙하려고 편도로 끊어서 아, 이걸 참 어떻게 할까라고 했을 때 음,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감성적인 거 빼고요. 뭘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더 있고 싶다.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힘들다 이런 단순한 투정이 아니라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레, 그 이력서라는 걸 이백 장을 처음 만들어봐서 주변에 있는 상점에 다 뿌렸어요. 그 전까지 돈이 없으니까 제가 아직도 감자튀김 잘 안 먹는데 감자튀김을 육 개월 동안 먹었어요. 육 개월 가까이 소금이랑 감자튀김만 먹었어요. 밥이 아니라 감자튀김만 먹으면서 버티려고 좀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좋은 친구들, 그러니까 이제 이력서가 통과가 되는 바람에 이제 그때부터 제 삶은 또 시작하게 됐죠. 저 사진 한번 봐주실래요? <laughs> 저게 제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호주에 있는 제 동생 같은 친구예요. 여자친구가 아니라. 그래서 이 친구가 저를 되게 열심히 사는 모습을 봐주, 봐가지고 부, 자기네 집으로 들어오라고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살면서 저는 이제 호주의 엄마 아버지가 예, 있게 되는 상황까지 됐네요. 그러면서 영어도 자연스럽게 늘었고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지났을 때 한 천오백만 원 정도가 제 수중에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세계여행을 떠나보자 라고 했을 때 사실 너무 기뻤죠. 이때는 호주에 있을 때는 자동차도 있었고 의료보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노동보험이라든지 고용보험 이런 게 다 가입이 돼 있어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민 아닌 이민을 할 수도 있었던 상황에서 저는 처음 목표였던 세계여행을 가려고 노-, 이렇게 티켓팅을 하려던 찰나에 저희 누나가 딱 그랬어요. 대학 한번 다시 가보는 게 어때? 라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그때 나이가 제가 스물다섯 살이었어요. 스물다섯 살에 네가 세계여행을 이렇게 다니면 물론 좋겠지만 그 세계, 세계여행이 끝난다면 그 다음에 너는 무엇을 할 것이냐란 말에, 정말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지만 오늘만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학에 그때 너무 가고 싶었어요. 지-, 그때는 지방에 원래 다니던 대학은 지방에 있었으니까 지방 말고 서울에서, 서울에 있는 문화생활이라든지, 왜 저는 아직도 물론 촌스럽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저도 지방 사람이라 서울의 강남, 뭐 광화문 아니면 여의도 같은 정장 입고 돌아다니는 회사원분들 보면 아직도 그게 참 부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 그래서 천오백만 원 갖고 온 거를 가지고 노량진에 갔는데 시험 테스트를 보잖아요. 그때 등급이 뭐가 나왔냐면 외국어 빼고 다 구 등급이 나왔어요. 사실 저는 사백팔십육 명 중에 사백팔십 등까지 해본지라 사실 제가 언어가 구 등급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못했구나라는 생각에 아, 참 그렇구나라고 했을 때 어, 과정 뭐 겨, 그때 다 포기하고 일 년 동안 수능 공부에 정말 매진했던 것 같아요. 수능 처음 보는 거였으니까. 그냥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저녁에 잘 때까지 계속 그거를 한 십 개월 동안 반복했더니 너무너무 고맙게도 삼 등급을 찍는 바람에, 거기다가 저는 실업계를 나왔으니까 실업계 특별 전형을 이용해서 사실은 대학교를 조금 예, 이렇게 좋은 데를 들어가게 됐죠.